학교 과정에 크레딧이 있는 여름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어요. 근데 이걸 하는 게 유익할까요? 아닐까요?
그거 꼭 잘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. 학교 과정의 크레딧이라는 건 여름방학 동안에 공부해서 그 성적을 잘 받게 되면 고등학교 가가지고 그 과목들을 안 들을 수 있게 해주거나 아니면 제대로 진입하게 해줄 수 있는 걸 얘기합니다. 유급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유급. 유급을 시킬 수는 없는데 유급이 될 학생들이 있어요. 그 경우는 여름방학에 서머 스쿨을 꼭 해야 돼요. 그게 사실 학교가 서머 스쿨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되는 거죠. 아이들을 유급시킬 수가 없으니까 방학 동안에 그 과정들을 공부를 시켜서 이제 고등학교로 진입을 시키고자 하는 거죠. 뭐 그건 초이스가 없어요. 열심히 잘해야 되고 그래야 고등학교를 시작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해야 되는 건데, 지금 이제 우리가 하나 생각하는 거는 선택사항인 경우가 되는 거겠죠. 이제 이 부분 역시도 수학이 제일 큰 그 과정들이에요. 왜냐하면 중학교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까지 아이들이 수학을 단계적으로 가는 애들도 있고 두어 단계를 쭉쭉 스킵해서 12학년에 대학 수학, 대학교 가서 하나도 수학 안 해도 되게 공부하게 되는 아이들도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결국 지원서를 낼 때 수학 과정이 높은 거를 보여주고 싶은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그런 motivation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 9학년의 수학을 낮은 레벨로 시작하는 게 싫죠. 그럴 땐 이제 서머 스쿨 해가지고 9학년에 높은 레벨로 들어가고 싶어서 하게 되는 거예요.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떤 것보다 훌륭한 아카데믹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으니까요. 하지만 학교에서 방침으로 그 서머 스쿨에서 공부해온 좋은 크레딧을 학점으로 인정해준다 라고 되어 있지 않으면 못해요. 학교 방침에 따라야 하는 일이니까 8학년에서 9학년 올라갈 때 잘 상의하고 그런 기회가 있을 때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생각해야 되겠습니다. 한 가지 더 보충하면 그렇게 크레딧을 받는 코스를 할 때는 학생들한테는 좋은 학점을 받아야 크레딧, 결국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 거니까 하루에 5시간, 6시간씩 한 5, 6주를 빡세게 공부해야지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모든 거 다 빼놓고 이게 1순위가 돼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. 좋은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?
네, 과외 활동 같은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것도 한번 짚어주세요.
네, 과외 활동이 이미 하고 있는 과외 활동들이 많이 있을 때 우리가 같이 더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거는 아니겠죠. 하지만 학교가 정해놓은 과외 활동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죠. 만약에 그 과외 활동이 정말 특별활동에 들어가는 경우, 결국 학교 공부만큼이나 중요한 특별활동이 되는 학생들은 그거를 정말 많이 준비해야 되는 여름이 돼야 될 거예요. 그 예가 음악, 그죠? 아니면 아트도 될 수 있고 시어터도 될 수 있고, 이런 부분들은 뭐 따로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탤런트들이니까 그거는 이제 다른 캐러고리가 되는 거고, 지금 이제 얘기하는 건 과외 활동을 고등학교 가서 재미있게 학교 생활을 하기 위한 과외 활동이 되겠는가. 그래서 이게 결국 대학교 지원서를 쓸 때도 좋은 모습으로 만들어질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과외 활동인 대한 것들이죠. 그 관심 있는 거를 한두 가지 배우는 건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때까지 생각 못 했는데 지금 보니까 아, 나는 이러이러한 부분들은 한 번쯤 해봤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이런 거는 학교 가서 내가 더 깊이 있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 할 수 있겠네 싶은 것들은 방학을 기회로 열심히 연습해 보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. 하지만 학교 가서 활동할 내용들을 반드시 미리 선생님 모셔서 미리 연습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예를 들면 고등학교 가서 밴드에 들어간다 할 때 할 줄 아는 악기가 없으면 밴드에 못 들어갈까요? 아니에요. 들어갈 수 있어요. 관심만 갖고도 들어갈 수 있고 학교는 학생들이 밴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악기 다 대여해 주고요. 그 다음에 가르쳐줘요. 그래서 기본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과외활동에 대해서 너무 부담 가지시고 여름에 꼭 가르쳐야 되겠다 그러진 않습니다. 물론 할 줄 알면 가서 레벨도 높고 리더를 할 수가 있으니까 더 좋겠죠. 갑자기 지금 뭐 오케스트라를 시키려고 이번 여름부터 바이올린을 시키시진 않겠죠, 아마. 하지만 역시 시작은 할 수 있어요. 오케스트라에 오디션 보는 정도까지 관심 있게 한다 그러면 할 수는 있겠죠. 정리하면 과외활동은 학생의 interest에서 시작해야 돼요. 특별활동, 특기활동이 되지 않는 한 관심에서 시작해서 조금씩 시작해보는 여름방학은 충분히 그것만 갖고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8학년에서 9학년 여름방학이 정말 성공적이었으면 9학년 시작해서의 GPA는 너무 좋을 거예요. GPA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은 점수로 환산되는 부분이니까 성적표 나올 때 보는 거지만 고등학교 first year 그리고 9학년을 갖다 보내는 날들이 상당히 재미있고 상당히 신기하고 그리고 기분 좋은 날들일 겁니다. 아마 여름방학의 성공은 그런 기분 좋은 날들을 잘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좋은 시작이 되면 대학교 가는 포트폴리오의 시작도 참 좋겠죠? 궁금하신 부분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왜냐면 아이들의 개인차가 굉장히 많으니까 어떻게 여름방학을 훌륭한 터닝 포인트로 만들어 줄까 하는 그런 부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카멘트에다가 넣어주셔요. 그러면 제가 다음 시간에 꼭 그 부분을 잊지 않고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